눈물 적시네. 아, 어쩌다 생각이 나면 그리운 사랑 있어 다리 주세요. 가만히 생각하죠. 아득히 먼 곳이라 허전한 내 마음 눈물 적시네. Let's go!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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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안 끝났어? 하! 잘한다. 버들이 잘한다. 아유, 끊어. 아니야. 대추 따라가야 돼요. 나도 오늘 일찍 가서 자고 대추 따라가야지. 가서 쨘놀이나 먹고 와야지. 쨘놀이가 뭔지 알죠? 새참, 새참. 새참을 우리 강원도에서 쨘놀이라고 그래요. 새참 시간이 보통 한 10시쯤? 그 정도나 또 한 3시쯤? 그 정도 될 거라마. 아, 대추 따지러 가지 말고 이걸로 잠자? 알았어. <laughs> 우리 진덕배님 센스쟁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너 대추 따라 가, 새끼야. 무정님 상품 감사합니다. 사랑하네, 사랑하네, 사랑하네. 아유, 이쁘긴 뭐가 이뻐요. 이거 다 빼갖고 퍽. 알겠습니다. 분 게 아니라 살쪘어요. 언니 몸이나 생각해라, 씨부라 그냥.
아까 줬어. 응, 받았어. 언니 조심히 가. 우리 덕수 언니. 응, 응. 빠바. 아래 영동 갈게요. 응. 아이고, 우리 김덕봉님, 무정님, 필림 어디야 어디야님, 봉사토추님 필림 앞으로, 아리사랑님, 우리 쌈바홍님, 우리 필림 앞으로, 아리사랑님 필림 앞으로, 이분이 아니구나, 버드리님 앞으로, 버드리 앞으로, 이식콩, 그리고 우리 홍빵님 오콩, 하이 필림 화이팅님 오콩. 어이구, 우리 봉사투투님, 홍빵님, 대박이조님, 꼭지몽님, 아 꼭지봉, 응, 꼭지봉 안녕. 김희희님, 혜령이님, 단장님 화이팅님, 우리 솔라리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모두 모두 오늘 이렇게 대납해주신 우리 앵무새 가족 여러분, 셰르문이 셰르문이 셰르문이. 우리 아유 우리 진덕대 우리 원투님, 아유 오늘 두 분이 안 왔으면 나 오늘 그냥 완전 새됐어. 응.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진덕대라니까 진짜 내가 닉네임을 잘 줬지. 응. 너무 감사하고, 근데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우리 9월이 이게 아니고 신이 북은 치면 안 돼. 북은 쳐도 살살 쳐야 돼. 이 북이 왜냐면 아직까지 이러고 있어요. 이놈의 감기가 안 떨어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신이. 자, 여러분들 신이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내일은 저는 똑같은 시간에 나옵니다. 낮에도 똑같은 시간에 하고 저녁에도 똑같은 시간에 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우리 고생하신 단장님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왠지 마이크 좀 꺼드려. 마이크 좀 꺼드려. 아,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이렇게 콩짝콩짝 뛰시는 게 진짜 너무.
버드리님 보면서 있잖아. 유튜브 보면서 버드리님 때문에 살아요.
예, 예. 아우, 너무 다행이네요. 그래도 우리 각설이들이 지금 숨을 쉴 수 있게 살게 해주셨어요. 솔직히 말하면 우리가 많이 이렇게 꺾어 내려가던 거를 다시 이렇게 단계를 올려주신 분이라서 덕분에 저희도 밥 먹고 살 수 있네요. 자, 우리 반장님 덕분에 살았으니까 저도 이제 올라왔으니까는 저도 그래도 올라온 놈이니까 인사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차렷 정중하게 경례. 저는 각설이 신이라고 합니다. 다소 부족한 실력이지만 그래도 열심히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는 여러분들 끝나는 시간까지 같이 즐겨주세요. 음악 많이 안 올려도 돼. 천천히 천천히 하다가 사인만 줘 잘. 알았지? 네. 아, 안녕하세요. 아유, 이 시간에 올라오니까 박수도 받네. 그러면은 저도 노래 한번 가볼게요. 준비했으면은. 어? 아, 알겠어요. 잔잔한 노래 부탁하겠습니다. 차례 다시 한 번 더 인사 한번 할게요. 가자! 그놈의 혓바늘이 나서 죽겠다, 요즘에. 발음이 세가지고. 아, 떡봉 형님 저까지 주시려고 오는 거 아니었어? 나 노래 시작하면 주시는구나. <laughs> 좀 더 올려도 되겠다.
메마른 가지에 파란 세상이 하얗게 돌아갈 때 경한 너와의 첫 만남이었었지. 한없는 기쁨이었지. 하지만 지금은 아름다운 너의 마음만을 남긴 채 아무 없이 멀리 먼 곳으로 떠나버린 너, 나의 눈에 있음 맺히고 내 마음 가득히.
아, 감사합니다. 역시 각설이는 버들이가 짱이야! 아유.
경아, 나 지금 너의 사진을 보며 생각에 젖는다. 경아, 오늘도 나는 네가 오기만 손 놓아 기다려. 돌아와 다오 돌아와 다오 기다리는 내게로 돌아와 경아 돌아와 경아 기다리는 내게로.
아싸! 우리 방금 해바라기님도 들어와 주셨네요. 어서오세요.
하지만 지금은 아름다운 너의 마음만을 남긴 채 아무 말도 없이 멀리 먼 곳으로 떠나버린 너, 나의 두 눈에 있음 맺히고 내 마음 가득히 경아 생각 넘쳐날 땐 너를 그린다. 경아 나 지금 너의 사진을 보며 생각에 젖는다. 경아 오늘도 나는 네가 오기만 손 모아 기다려. 돌아와다오 돌아와다오 기다리는 내게로. 돌아와 경아 돌아와 경아 기다리는 내게로. 기다리는 내게로.
미안해. 채팅창 한번 눌러줄게. 그래서 이제 시작하는데. 짠! 후! 자, 다소 지금 시간에는 음악을 좀 크게 올릴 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잔잔하게 흘러갈게요. 그러면은 다음 노래도 이런 거 비슷하게 우리 정현 가수님의 나는 너를이라는 노래를 한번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신이는 물러서 가면 넓은 바닷물이 되듯이 세월이 흘러 익어간 사랑 가슴 속에 메워 있었네. 그토록 믿어온 사랑 내 마음에 믿어온 사랑 지금은 모두 어리석음에 이제 너를 떠나간다네. 저녁 노을 나를 두고 가려마 어서 가려마 내 모습 감추게. 밤하늘에 찾아오는 별들의 사랑 이야기 들려줄 거야. 세월이 흘러서 가면 내 사랑 찾아오겠지.
모두 다 잊고 떠나가야지. 보금자리 찾아가야지. 저녁 노을 나를 두고 가려마, 어서 가려마, 내 모습 감추게. 밤하늘에 찾아보는 별들의 사랑 이야기 들려줄 거야. 세월이 흘러서 가면 내 사랑 찾아오겠지. 모두 다 잊고 떠나가야지. 보금자리 찾아가야지. 보금자리 찾아가야지. 보금자리 찾아가야지. 보금자리 찾아가야지.
우리 올레 사장님, 아유, 아침밥 먹는 것만 너무 행복한데 이렇게 또 이렇게 늦으니까 찾아주셔서 이런 거 다 안 주셔도 돼요. 이런 거. 아이고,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항상 아침에 너무 맛있게 해주셔가지고 내가 어디 가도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우리 올레 사장님. 또 너무 또 미인이시잖아요. 또 아유, 너무 아름다우셔가지고 항상 감사합니다. 아침에 뜨뜻한 그 국물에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게 딴 데 가면은 저번에 어디지? 공주 백제문화제에 갔는데 거기서 아침에 먹고 가서 토하고 막 그런 게 <laughs> 그랬거든요. 그래서 좀 힘들었는데 여기 오니까는 아침마다 먹고 나서 속이 너무 편해가지고 우리 식구들 전부 다가 아주 감사하게 먹고 있습니다. 다 우리 값은 치르긴 하지만은 그래도 맛난 거 먹는 게 제일 행복하거든요, 저희는. 왜냐면은 1년 내내 집에 들어가는 게 한 달 꼽을까예요. 365일 중에 30일 정도 집에 들어가고 나머지는 다 타지 생활을 하는데 맛집을 찾아다녀보면 그게 별로 없어. 근데 딱 여기 그래도 보은에 오니까는 올레 사장님 집이 있어가지고 갈 수 있네요. 예! 아니, 우리 장발형님 저번에 구월님 좋아하시는 거 아니었나? 아이고, 저한테, 아, 상님, <laughs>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도와줘야 할 것 같은데. 그래서 <laughs> 내가 도와줘야 할 것 같은데. 그러면은 다음 노래로 또 이런 풍으로 하나 더 갑시다. 그러면은 또 잔잔하게 또 가볼게요. 덕봉 형님 아, 저 설마 그 진성 그 덕수궁 돌담길 그 노래 듣고 싶으시다고요? 죄송합니다. 저도 그 가방끈이 짧아가지고 거기까지 공부를 <laughs> 못해가지고 제가 다음 기회에 또 양파 누나와 같이 어깨 동무를 하고 일할 수 있는 날이 오면은 제가 준비를 해서 불러볼게요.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집에 칫솔을 파는데 칫솔 선물을 받았네 내가 지금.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다음 노래로 우리 송골매 가수님의 그 이빠진 동그라미 해보고, 어차피 끝날 시간이니까 한번 제가 덕수궁 돌담길 그 노래를 틀어봤다가 내가 모르는 건 바로 끌게요. 한번 들어보고 그러면은 덕수궁 돌담길을 내가 한번 도전을 해볼게. 살짝 틀었다가 내가 도저히 못하겠다 했으면 바로 꺼버릴게. 알았지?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지 뭐. 아, 이거 뭐 듣지도 않고 뭐 이런 걸 다 주시고 감사합니다. 제가 양파 누나 많이 보필할게요. 감사합니다. 아니, 그 덕수궁 돌담길 먼저 달라니까. 그게 뭔 노래인지 내가 잘 모르는데 제가 가방끈이 짧아서 잘 못 외워요. 그래도 그 노래 한번 도전해보고 나서 그 다음에 제 원래 노래 한번 불러볼게요. 우리 떡봉이 형님의 우리 덕수궁 돌담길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주세요. 그리고 민호 형님 감사해요. 저 찾아주셔서. 민호 형님. 내가 부를 수 있을지 모르겠다.
아니
형님 정말 죄송해요. 처음 듣는 노래야.
아니
내 각설이가 내가 18년을 했는데 아예 처음 듣는 노래네. 혹시 무가이버 이 노래 알아?
내리는
우산 없이 혼자서 거니는 사람 무슨 사연. 하나 둘 셋 넷. 죄송합니다. 도저히 제가 처음 듣는 노래라 죄송해요. 그러면 차라리 다른 거 내가 잘 못 부르지만 차라리 아까 한이님 불렀던 우중의 여인으로 괜찮을까요?
예, 그렇게.
네, 제가 그걸로 잘 모르지만 그걸로 바꿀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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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그 다음 아는 걸로 바꿔야지.
네,
더 했다가는 내가 진짜로 내일 잘릴 것 같아가지고.
우주계열 확실한 거죠?
예, 내가 꼭 공부해서 내가 불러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몰라. 네, 알겠습니다. 네.
나 그거 리스트에 적어놔줘. 알았지? 그러면은 우중의 여인이었는데 아까 박복이 좋아하시더라.
다음에 꼭 불러줘요.
그 노래 한번 불러볼게요.
네, 네.
알았어? 알았어.
장대같이 쏟아지는 밤비를 헤치고 나의 창문을 두드리며 흐느끼는 여인아, 만나지 말라고 맹세한 말 잊었는가. 그대로 울지 말고 돌아가다오. 그대로 돌아가다오. 깨묻는 그 입술을 놓이지를 말고서.
아싸, 한번 해보자. 혹시나 방송에 보시는 여러분들 혹시나 보온 와서 갈 데가 없다면 올레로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비바람이 휘몰아치려는 전등도 꺼진 밤 못난 인생을 저주하며 흐느낀 여인아, 행복을 필차고 맹세한 말 잊었는가. 말없이 울지 말고 돌아가다오. 말없이 돌아가다오. 사나이 이 가슴을 울리지를 말고서.
감사합니다, 감독님. 아유, 덕분에 제가 다음번에는 진짜로 덕수궁 돌담길 그 노래를 꼭 공부를 할게요. 내 책기장에 적어줘. 민호 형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약간 좀 신나게 해가지고 59년 왕십리 있잖아. 그런 걸로 한번 가보자 이번에는. 그 노래 하고 나서 또 송골매 선생님 노래도 부르고 놀아봅시다. 59년 왕십리 그 노래도 가자!
얼쑤. 왕십리 밤거리에
편하게 가셔도 돼요. 작가님은 간판이시니까 편하게 가셔도 돼요.
눈물을 삼키려 술을 마신다. 옛사랑을 마신다. 정주던 사람은 모두 떠나고 서울 하늘 아래 나 홀로 아 깊어가는 가을밤만이 왕십리를 달래주네.
어수.
왕십리 밤거리를 그 슬프게 비가 내리며 눈물을 삼키려 술을 마신다. 옛사랑을 마신다. 정주던 사람은 모두 떠났고 서울 하늘 아래 나 홀로 아 깊어가는 가을밤만이 왕십리를 달래주네. 아 깊어가는 가을밤만이 왕십리를 달래주네.
우! 오랜만에 불러본 노래네요. 야, 이런 풍의 노래가 참 추억의 노래네요.
그러면은 아, 형님, 그 여기 현장에 계신데 형님 말로 해도 돼요. 현장에 계신데 김수희 선생님의 다시 한번 생각해줘요. 그것도 공부를 해봐야 돼요. 저는 노래를 못 부르는 놈이라 노래를 한번 그 신청곡을 받으면은 한 3일은 공부를 해야 부를 수 있는 놈이라서 저도 한번 이거 나 처음 불러보는데 불러봐? 그래 알았어. 우리 구월님께서는 저의 노래 선생님이자 제 말 주변 선생님이자 저를 맨날 혼내시는 선생님인데요. 시킨 대로 한번 해볼게요. 어?
한번 가보죠.
예?
한번 가보죠.
어느가?
한번 가보자고. 다시 한번.
아, 그거요? 그거 다음에 하면 안 될까요? 형님? 저는 언제든지 이 자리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연습해보겠어요. 그러면은 막곡이야? 아니잖아. 막곡이야?
오동잎 한 누이 떨어지는 가을밤에 그 어디서 들려오나 귀뚜라미 우는 소리 고요하게 흐르는 맘의 적막을 여기에서 엄마는 싫다고 울어대나 그 마음 서러우며 가을바람 따라서 너의 마음 멀리 멀리 띄워 보내주려무나.
아, 우키님 안녕하세요. 맞아, 덕칠이 형님이랑 그때 열심히 공연했는데 우리 덕칠이 플라워 형님도 보고 싶네요. 우키님 감사합니다.
고요하게 흐르는 맘의 적막을 여기에서 엄마는 싫다고 울어대나 그 마음 서러워 가을바람 따라서 너의 마음 멀리 멀리 띄워보내주려무나 띄워보내주려무나.
아, 우리 팔지구 사는 애창걸분님, 아유 맞아요. 저희 그때 우리 공주백제에서 뵀죠. 아유 그래, 그건 비밀이었는데 다 들킨 것 같네. 아유 그래, 저는 이제 제 근무가 끝났어요. 제가 드디어 오늘 하루가 벌써 드디어 퇴근을 맞이했습니다. 아, 하필이면은 주둥아리에 입병이 나가지고 발음 다 새고 죽을 것 같은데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봤네요. 우리 덕봉 형님이 오주셔가지고 하루 종일 우리를 힘을 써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렸어요.
내일까지 계속 쭉 갑니다.
제가 예, <laughs> 감사합니다. 내가 그 요청했었던 두 노래는 한번 공부 좀 해볼게요. 항상 공부하는 그런 놈이 한번 돼보겠습니다.
내일 저녁 보내주실 거죠?
예?
내일 저녁에?
예? 내일 저녁이에요?
네.
내일 저녁까지 있다 가셔요?
모레 갈 거예요.
아, 그래요? 아, 모레 가세요?
네.
아, 그렇구나. 알겠어요.
이야기해놨.
한번 내가 공부 좀 해볼게요.
네.
그러면은 지금까지 저는 신이 구월이의 신이었고요. 저는 버드리 공연단의 막내였습니다. 자, 오늘은 이만 문 닫고 저희도 음악 들어놓고 잠깐 쉬어갈게요. 내일 아침 일찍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쩔 수 없이 일찍 마감해요. 현장 사정에 따라서 달라져서 오늘은 일찍 마감을 합니다. 좋은 저녁 보내세요. 아참! 내일 3시에 네, 뵐게요. 빠빠이. 간식, 야식 이런 것 좀 드세요. 우리 뚱뚱해지자. <laughs> 네!